존경하는 의장, 부의장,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부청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용구 의원입니다. 가을은 축제의 계절입니다. 지방자치단체마다 각 특색에 맞춰 시월 달에만 해도 전국적으로 이백여 개의 크고 작은 축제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지역의 공동체 의식을 함양시키고 주민을 단결하며 지역 문화를 창달시키기 위해 이루어지는 지역 축제가 이제는 좀 더 주민에 의한 그리고 주민을 위한 축제로 변화되길 바라면서 본의원이 최근 우리 관내에 이루어진 동별 작은 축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구월 초 그리고 시월 초 상일동 개네마을 축제와 고덕동에서는 고덕숲 축제가 이루어졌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개네마을 축제는 주민들 스스로 참여하고 기획하고 만들어간 성공적인 지역 축제의 모범이 되었지만은 고덕숲 축제는 즉흥적이고 계획성 없이 지역 주민을 배제한 상태에서 이루어진 선심성 보여주기 위한 행사에 국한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개네마을 축제는 축제 개월 전부터 지역 주민과 시민단체들로부터 축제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틀간의 축제 기간 동안 연인원 삼천 명이 참석하는 놀라운 성과를 보인 거죠. 가장 큰 행사에는 천오백 명이나 참석해서 주민들 모두 경연대회도 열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산도 천육백만 원의 작은 예산으로서 그중에 오백만 원 이상은 주민들 스스로 모금하고 성금으로서 행사를 치루어졌습니다. 반면 고덕숲 축제는 십일월 일일, 이일 양일간 동명근린공원을 중심으로 행사가 치루어졌습니다마는 행사의 십 일 전에야 서울시로부터 기획사가 선정이 되고 주민들과 지, 어, 지역의 단체들과는 전혀 배제된 상태에서 행사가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참가 인원은 연인원 이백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가장 하이라이트였던 고덕숲 어울림 축제에서는 대여섯 팀의 많은 외부 가수 공연이 있었지만은 공연장을 지켜본 사람들은 본의원을 포함해서 백여 명도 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삼천삼백만 원이라고 하는 시비를 쓰면서 그러한 효과를 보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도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지역 축제는 주민들에 의해서 주민들의 손으로 만들어져가는, 그럼으로써 주민들의 가슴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될 수 있는 축제로 변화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선사문화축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지난 일요일 이박 삼일의 일정으로 제이십 회 우리 강동의 자랑인 선사문화축제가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궂은 날씨임에 많은 주민들의 참여는 작년보다 조금 부족했지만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본의원도 생각을 합니다. 애쓰신 관계 공무원들과 자원봉사로 힘써주신 많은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본의원이 축제를 보면서 작년 행정사무감사 때 지적했던 많은 사항들이 반영이 되어서 흐뭇했습니다. 선사 퍼레이드 축제 시의 교통통제 문제, 그리고 방송의 모니터 문제, 그리고, 어, 우리 청소년 동아리들의 경연대회, 불꽃축제 등에 있어서 개선사항이 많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행사기간을 한 주간 당기자고 하는 겁니다. 시월 이째, 둘째 주와 첫째 주 금토일에 시행되는 것을 한 주를 당기게 되면 저녁에 평균 기온이 본의원이 판단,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도 정도 올라가게 됩니다. 두세 시간 야간에 공연을 봐야 되는 우리 노약자들, 주부들, 어린이들을, 학생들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강동 구민의 날이 시월 일일입니다. 그럼 한 주를 당기게 되면 우리가 구민의 날 행사 기념식을 같이 하기 때문에 구민의 날 기념식의 상징성과 또 걸맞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구민체육대회를 부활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선사문화축제를 경연제, 즉 비엔날레 축제로 승격 발전시키고 그 중간에 구민체육대회를 연다면 체육대회를 통해서 각 동별로 주민들이 단결하고 경기하고 그리고 응원하면서 공동체의식의 함량은 가장 최고로 발전되리라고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짧아서 다 말씀 못 드립니다만은 어, 배부해드린 원고를 좀 참조를 해주시고요. 좀 더 주민을 위한 그리고 주민을 위한 행사가 축제가 되길 바라면서 본의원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